교실에서 아이들이랑 지내다 보면 하고 싶은 얘기를 다 못하기도 하고 아이에 대해서 잘 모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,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 물론 이제 성향이 맞으시면 하는 거고 안 맞으시면 안 하셔도 상관없는데, 첫 번째로 추천드리고 싶은 건 편지입니다. 편지를 요새는 거의 주고받지 않잖아요. 직접 집으로 편지를 보내주셔도 좋고, 뭐 일기에 편지를 쓰셔도 좋고, 아니면 편지지를 따로 쓰신 다음에 일기에 껴주셔도 좋고, 방법은 상관없는데요. 편지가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장점은 제가 생각하기엔 그 사람에 대해서 온전하게 생각하게 만든다는 거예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반 아이들한테 편지를 써주신다고 하면 그 편지지를 놓고 처음에 되게 많은 고민을 <laughs> 하실 거예요. 저도 엄청 많은 고민을 하거든요. 이 어떻게 해야 이 한바닥을 채우지? 어, 최소한 삼분의 이 정도는 채워야 될 것 같은데, 막 이제 이런 고민을 당연히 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 고민을 하게 되면서 내가 이 아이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는가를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생각을 하면서 어떻게든 이 아이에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쓰게 되죠. 그 과정이 조금 거치시면요, 일 년 동안 아이를 지도하시면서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아, 얘는 이런 특성이 있었지. 얘는 이런 특성이 있었지. 그런 게 은연중에 아이를 관찰하게 되더라고요. 물론 이건 글을 쓰는 걸 좋아하시는 경우에는 되게 많이 도움이 될 거고요. 글을 쓰는 걸 좋아하지 않으시면 조금 어려운 방법일 수도 있어요. 저는 일 년에 한 편지를 세네 번 정도 써줍니다. 근데 처음 편지를 써주는 건 학기 초에 개별 편지는 아니고 전체 편지로 인쇄물로 출력해서 주고요. 두 번째 편지는 이제 저는 일기 검사를 주로 많이 하는데, 일기 검사를 한 첫날 일기 한 페이지에 편지를 가득 써줘요. 주로 편지를 써주는 내용은 내가 너한테 원하는 걸 씁니다. 왜냐면 저는 그 아이를 모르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에 대한 소개는 이 전체 편지에서 줬었고, 선생님은 너한테 이런 것들을 원해 라고 주로 씁니다. 이제 그때는 기초 자료를 많이 좀 참고를 하고요. 어린이날쯤이 되면 선생님들 어린이날 이런저런 행사들 많이 하시잖아요. 저는 이제 동학년 선생님들이랑 마음이 맞으면 좀 꼬셔요. 그래서 뭘 꼬셔서 어떤 걸 하냐면, 그 약포지에 이제 뭐 사탕이나 이런 거 넣으면서 뭐 키가 커지는 약, 뭐 착해지는 약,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 편지를 그때 이제 같이 넣어줘요. 그렇게 한번 해주고, 여름방학 시작하기 한 일주일 전부터 하루에 한 다섯 명 정도씩한테 편지를 써요. 다섯 명으로 한정을 짓는 이유는요, 그 써보시면 아실 텐데 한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를 편지를 하루 동안 쓰시고 나면 그 다음부터는 아무런 생각이 들지 않아요. 그냥 머리가 텅 비어요. 그 상황에서 편지를 쓰면 더 쓸 말이 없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하루에 한 다섯 명 정도씩 쓰고요. 뭐 쓰는 방법은 편하게 하셔도 좋습니다. 뭐 번호 순대로 하셔도 좋고, 아니면 할 말이 많은 애부터 쓰셔도 좋고요. 할 말이 없는 애부터 쓰셔도 상관없고요. 쓰시고 난 다음에 그 편지 봉투랑 같이 해서 밀봉을 해요. 밀봉을 한 다음에 우체국에 가서 편지를 집으로 보내줍니다. 편지로 집을 보내주고 나면 답장을 쓰는 아이는 많지 않아요. 왜냐하면 요즘 아이들은 편지를 받은 경험도 없고 편지를 써본 경험도 거의 없어요.
그래서 뭐 답장을 기대하는 건 아닌데요. 의도는 딱 하나 있었어요. 아이들이 편지를 받으면 좋아할 거야. 신기하겠지. 실제로 그 편지를 보내고 나서 이 학기 때는 어, 정말 많은 저한테 보이지 않는 점들이 있었어요. 나중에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첫 번째 이점은 여자아이들이 저한테 확 붙어요. 두 번째는 진짜 생각하지 않았던 결과인데요. 학부모가 저한, 저한테 많이 의지를 하세요. 그리고 제 말이 엄청 신용이 많이 생겨요. 그리고 나서 이 학기 어떤 활동을 하든 그 일 학기 때보다는 훨씬 더 수월하게 활동이 되거든요. 제가 뭘 하자고 해도 아이들이 많이 더 따라오고, 뭐 어떤 일을 할 거야 라고 했을 때 어, 이 아이들이 이제 뭐 집에 가서 부모한테 말씀드렸을 때 부모님들이 뭐 니네 선생님이 하시는 거니까 당연히 해야지 뭐 이렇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었고요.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, 뭐 편지여도 좋고요. 같이 노래를 <laughs> 하셔도 좋고 하여튼 편하신 방법으로 아이들의 한 명 한 명에 대해서 온전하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져보시면 그것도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